다들 이렇게 어, 어디선가 비슷한 사람 있어, 닮은 사람 본 적 있어 라고들 하잖아요. 아무리 봐도 환생한 것 같다라는 연예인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. 이 엑소 수호,
헉!
어.
오!
아, 닮았다.
이 조선의 마지막 왕자죠. 이우 왕자.
진짜 이목구비가 되게 비슷해요.
네, 비슷하죠.
눈썹도 그렇고.
신성록 씨가 시인이자 소설가인 백석 씨를 또 이렇게.
와, 진짜 놀랍다.
아, 진짜 느낌이 있, 있다.
미국에서도 자신이 환생한 것 같다고 주장하는 남자가 있었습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미국 코네티컷 소방서장 이 제프리 키는 아내와 여행을 가던 중이었는데요. 천팔백육십 년대 미국 남북전쟁이 벌어졌던 앤티텀 전투지 근처를 이제 지나가던 중이었는데 어, 그는 아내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
우리 전투지 구경하고 갈까? 갑자기 가고 싶어졌어.
이 앤티텀 전투지를 둘러보던 제프리는 순간 이 숨이 막히고 이 고통스러운 감정이 밀려오면서 그대로 주저앉고 말았죠.
그러니까 뭐 어디 아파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. 감정이 올라온 거잖아요.
뭔가가 여기에서 느낌이 온 건가 봐요.
네, 이 제프리는 그곳에서 이 눈길을 사로잡은 잡지 하나를 구매를 했고 그 잡지를 읽, 읽기 시작한 순간 이 몸에 소름이 쫙 돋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. 이 제프리는 잡지에서 무엇을 보고 이렇게 놀란 걸까요?
저는 사실 잡지를 보고 그랬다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별자리 운세 뭐 이런 걸 보고
네. 뭐? 뭐?
어,
갑자기?
뭐 소름 돋는 딱 들어맞는 일이 있다던가.
아.
이 제프리가 놀란 이유는 바로 이거였습니다. 예, 잡지에 실려있던 건 남북전쟁에 참전했던 존 비 고든 장군의 사진이었습니다.
존 비 고든 장군?
근데 왜? 사진이 왜?
왜, 왜, 왜?
얼굴을 봤더니 제가 아주 잘 아는 얼굴이었죠. 잘 아는 얼굴이라고요?
어? 닮았다! 어머!
거의 똑같은데?
너무 닮았다. 네, 여기 이마랑 코 라인이랑.
이 고든 장군에 대한 글을 읽던 제프리는 전투지를 방문했을 때 느꼈던 감정을 다시금 느끼게 되었고 눈물이 멈추지를 않았다고 합니다.
이 놀라울 만큼 닮은 얼굴을 토대로 자신이 이 고든 장군의 환생이라고 믿게 된 거죠. 여러분들은 그 환생이라는 것 자체를 좀 믿습니까?
그거는 조금
저는 환생을 좀 믿어요.
믿어요?
네, 믿는 게 누가 죽으면은 랜덤이지만 다시 태어날 때 어? 나로 정말 희박한 가능성이지만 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지 않을 거라는 생각은 하는데 이거 근거는 없어요. 뭐 증명해봐라면 당연히 증명 못 하는 건데 그 다음 누군가에게 의식으로 들어간다고 한다면 기억도 전달되느냐는 거예요.
기억이 안 돼요.
기억이 전달이 안 되면 의미는 별로 없는 거예요.
야, 이거는 진짜 환생이 가능할지 모르겠네요.
제프리는 본인이 고든 장군의 이 환생이라는 증거를 내밀었습니다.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, 진짜.
뭐 어떤 거야? 증거가? 증거가 있다고?
그의 몸에 남은 흉터들이었어요.
흉터가 예. 있을 수 있지.
남북전쟁 당시에 고든 장군은 총 다섯 번의 총상을 입었는데요. 그중 네 군데는 이 오른쪽 종아리, 그 위쪽 다리, 왼팔, 또 어깨였는데 제프리의 오른쪽 다리에는 정맥류로 인한 흉터가 종아리하고 그 위에 허벅지에도 있었고요.
너무 일치하네요, 그 위치가.
이 그리고 또 왼팔에는 이 혈전을 제거한 흉터가 있었어요.
과거에 총상을 입었던 부분에 정맥류가 생긴 거네요. 딱 혈전이 생기고.
이 제프리의 증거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. 그의 서른 번째 생일이었던 예, 천구백칠십칠 년 구월 구일 예, 당시 얼굴하고 목에 알 수 없는 통증으로 응급실을 찾았지만 의료진들은 그 원인을 찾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. 이 고든 장군의 다섯 번째 총상의 위치가 바로 얼굴과 목이 스친 거죠. 총알이.
헉, 또 일치하네.
더 소름 돋는 건 남북전쟁 당시 고든 장군이 이 북부 침공 작전 지시를 내렸던 날이 구월 구일이었고 당시 장군의 나이도 삼십 세. 정확하게 맞았다고 합니다.
이 정도면 진짜 뭐 환생했다고 해도 말이 되지 않아요? 너무 다 똑같잖아요. 일치하잖아.
저는 이 환생을 좀 안 믿는데 이 정도로 증거가 나오면 우연의 일치라고 하기엔 맞아 떨어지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.
단순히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설명이 안 되는 수많은 의문점들. 정말 이 제프리는 고든 장군의 환생인 걸까요?